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 이야기 일백열여덟 번째 시간, 오늘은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짧지만 긴 감동의 시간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주님의 기도문의 이 마지막 말씀은 첫 문장과 같이 하늘의 하늘 아버지를 모든 권세와 권위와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구주께서는 당신들 제자들 앞에 그들이 꿈꿔온 것처럼 세속적인 번영과 영광의 양지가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증오와 사단의 분노의 폭풍으로 얼룩진 흑암의 세월이 펼쳐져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국가적 분쟁과 파멸 속에서 제자들은 발걸음이 위험에 휩싸이면서 때때로 마음이 공포로 압도당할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이 황폐되고 성전이 무너지고 예배가 영원히 끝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량한 해안에서 파손된 것처럼 모든 나라로 흩어지는 것을 볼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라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소망이 사라졌다거나 하나님께서 세상을 버리셨다는 생각으로 두려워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권세와 영광은 위대한 목적을 가지고 그 목적의 완성을 위하여 아무런 장애도 받지 않고 꾸준히 움직이는 분에게 속해 있습니다. 매일의 필요를 아뢰는 기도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든 죄악의 권세와 지배를 초월하여 만유를 다스리는 나라를 소유하시며 그들의 아버지와 그들의 영원한 친구가 되시는 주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이 세상을 무너뜨릴 마지막 파멸의 상징이 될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부분적으로 성취된 예언들이 마지막 시대에는 더욱 직접적으로 적용되어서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크고 엄숙한 사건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세상에 한 번도 목격한 일이 없는 위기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만유를 다스린다는 보증은 초기 제자들에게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기쁨이 됩니다. 다가오는 사건들에 대한 계획이 창조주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하늘의 주권자께서는 당신의 교회에 대한 이해관계와 마찬가지로 나라들의 운명도 친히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거룩한 분께서는 당신의 계획을 성취하며 고레스에게 말씀하신 것과 똑같이 모든 대리자들에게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라고 이사야 사십오 장 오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선지자 에스겔이 이상을 보았을 때에 그룹 천사 날개 아래 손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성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그분의 능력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로 사용하시는 자들은 그분의 사업이 그들에게 달려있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막중한 책임은 유한한 자들에게 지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다. 졸지 아니하시는 분, 당신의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일하고 계시는 분께서 당신 자신의 사업을 추진시키실 것입니다. 그분께서 악한 자들의 목적을 좌절시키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해치려고 모해하는 자들의 계획에 혼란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왕이, 왕이시며 만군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고 국가들의 투쟁과 소요 가운데서도 여전히 당신의 자녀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하늘에서 통치하시는 분이 우리 구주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시련을 헤아리시며 모든 영혼이 반드시 들어가 시험받아야 할 풀무의 불을 주시하십니다. 왕들의 요새가 무너지고 분노의 화살이 하나님의 원수들의 가슴을 꿰뚫을 때에도 그분의 백성들은 그분의 손에서 안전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하늘의 부름을 받으신 거룩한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우리의 피난처요 요새요 반석이신 분께서 함께함으로 나라와 영광을 위해 주님과 함께 승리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